아, 열쇠 어딨지? 나가려면 열쇠 찾아야 되는데. 아, 어제 분명히 여기 놨는데. 아, 침대 위에 내뒀구나.
바간은 미얀마 중부에 있는 고대 도시입니다. 파고다로 유명하죠. 국제선 없고 보통 국내에서 이동하게 됩니다. 안경을 쓰면 아침에 힘들어요. 영상에 있는 메뉴는 빙산의 일각에 불과합니다.
나도 열심히 일해서 돈 많이 벌어서 이런 데를 김밥 천국처럼 가는 사람이 되고 싶어요.
이건 온노 카오세라고 하는 미얀마 국수예요. 이번 여행 최고의 음식이었습니다. 여기 말고도 다른 곳에서 검증해봤는데
맛있어.
이게 최고예요.
근데 이런 패키지 투어는 워낙에 이제 일정이 빡빡해서 쉽지가 않아.
근데 이게 널널한 편이라던데요?
그래요?
그 여행사 사장님 말들로는. 근데 실제로 뭐지? 패키지 투어로 가면은 우리는 일- 일정이 거의 육 일, 칠 일인데 그 패키지 손님들은 막 삼 박 오 일 안에 다 쳐내야 되니까 이제 막 이렇게 이틀 연박하는 경우도 없이 그냥 매날 새벽 네 시에 일어나서 짐 싸고 그런대요.
보통
내리자마자 보이는 풍경이 어, 꽤 이색적이에요. 진짜 크다. 얘가 돌면서 맷돌처럼 뭔가를 갈고 있어요. 요 황, 요 손은 어유, 야, 어, 좀 무섭다 너. 뒤에, 어와. 뭐 귀가 내 손바닥만 하네. 근데 여러분 그거 아세요? 소가 저게 발굽 있잖아요. 근데 발굽이 발이 아니라 발가락이래요. 이렇게 걷고 있는 거지. 한 여기쯤이 무릎이고 여기가 발끝, 여기서부터 발이 시작이야. 밑으로 발, 여기가 발가락. <laughs> 우와, 이분은 안 무섭나? 아! 어,
지금 후하지 않네 카마.
이 즙을 채취해서 술을 만든대요. 술. 야자수주. 어, 먹어보고 싶다. 맛있다. 동남아 야시장에 길거리 가면 따가지고 파는 그것보다 훨씬 달어. 어. 여기서 찍으.
타나카는 타나카 나무를 갈아서 만드는 천연 선크림 겸 보습제입니다. 미얀마 도착하면 제일 낯선 풍경이 이거예요.
<laughs> 되게 잘. 이거 어때요? 이쁘죠? 나뭇잎을 그려줬어, 볼에. 그 호텔 inspection 코스가 하나 더 있어서 다른 호텔에 왔는데 저는 그냥 뭐 맥주나 한 잔 마셔볼까 싶네요.
아유. 아, 아, 아 뜨거.
오빠 하나만 더 주세요.
오빠 하나만 더 주세요.
하나만.
어제, 어제 이 오빠가 사줬잖아, 두 개.
오빠 어, 오빠 노세 오빠 하나만.
하나는 내가 샀어. 줄게.
I waiting 네. 오빠 하나.
나올 때 나올 때 나올 때. 오케이.
I wait for you 네.
오케이.
오빠 promise 네.
Promise.
Promise. 오빠 여보요 네.
오케이.
The different one. I think like a where. This is very nice 네.
안 했어.
오빠
사준다는 얘기는 안 했어. 오빠랑.
하나만 주세요.
와, 여기 있는 친구들은 한국 가서 자동차 영업하면 대박, 보험 영업하면 대박 날 거야. 이 고객을 기억하는 스킬이랑 이게 장난 아니야.
오빠 하나만 주세요. 오빠
오빠 이제 돈이 없는데? No money.
No money 오빠.
오빠. No money 오빠는 옆으로 가고.
Different culture. Coffee class.
How much?
This is a ten dollar.
어.
기동력까지 장착한 소녀입니다. 인사도 해주네요.
밥 먹으러 왔습니다.
Thank you.
You're Didi, right?
yeah, Yeah, Didi. Yeah.
와, 되게
하나, you two liter?
Credit card?
오빠,
오빠, 오빠, 오빠.
The really cheap
오빠, ten thousand 짠.
여기는 야외 오픈 식당입니다. 되게 더울 줄 알았는데 그늘에 있으니까 시원하네요.
미얀마 정식도 구성이 정해져 있나봐요. 형태는 달라도 기본 전채 튀김, 샐러드, 육류나 스튜 이런 식으로요. 전반적으로 닭고기가 맛있고 소고기나 돼지고기는 좀 아쉬워요. 질겨서.
남은 일정 중에 파고다 사원을 두 개, 두 개를 더 봐야 된대요.
정말 드리고 싶은 말씀은 하루에 사원이나 파고다를 너무 많이 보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거. 널널하게 오면 참 감상하기 좋을 텐데 하루에 세네 개씩 보니까 아, 좀 그래요. 여기 개도 더워서 그늘에서 쉬고 있잖아요. 그래도 내부는 좀 시원합니다.
Juice? Uh, which is the best? Best juice?
Uh, which is the best?
Sorry?
The number one menu.
Menu?
Uh, best. 안 되는구나.
Menu?
Yeah.
Number one, mm, avocado.
음. 아보카도.
Avocado or Sanket.
Sunkist.
Yes, Sanket orange. It's a Sanket.
아, Sunkist. How, how much?
Yeah. Uh, two thousand, one thousand.
two thousand. 이 과일의 신선도는 보장을 못하겠어. <laughs> 이천 원, 한 천, 천팔백 원, 천오백 원 정도? 뭐지? 주스 같은 거겠죠?
일단 네, 하나만 일단
어이구, 엄청 맛있어 보인다. 갈고 나니까. 그냥 오렌지 갈은 맛이다. 나는 최대한 좀 멋지게 생긴 말에 타고 싶은데, 아니면 덩치가 크거나. 오, 여기 얼굴에 줄무늬 있는 얘나 까맣게 덩치 크네. 나 조금 냄새가 나긴 한다. <laughs> 어, 샤, 어, 와. 이렇게, 이렇게 타는 거 맞나? 어, 샤, 아, 아, 아. 오, 간다, 간다. 여기 있네요. 이백삼십이 번 마차. 아, 이게 등록 번호가 있나봐. 어, 오.
출발하자마자 평원으로 들어서는 마차입니다. 상상해본 적 없는 풍경이 다가옵니다.
아, 근데 마차로 이런 숲속길 가는 거는 그 반지의 제왕에 간달프가 처음에 마차를 타고 나타나잖아요. 그런 느낌이야. 내가 마법사가 된 것 같아. 그리고 시간 여행을 하고 있는 거지. 이렇게 보수공사도 하는구나. 사람들 쉬고 있네요. 진짜 바간을 이제 본 것 같아. 이 horse car 삼십 분을 저희가 타는데 만 삼천 원짜리라고 해요. 만 삼천 짜트면은 우리나라 돈으로 한 만 천 원 정도?
이런 마차를 타고 싶다면 택시처럼 정확하게 어디에 바로 가고 싶다 이렇게 주문하는 게 아니라 마차 타고 파고다 구경을 하고 싶다 이런 식으로 주문을 해야 돼요.
아, 애기들은 여기서도 축구를 열심히 하고 있네요. 오래 타고 있으니까 입에 먼지가 조금씩 씹힌다.
ပြီးတော့ ဒီနေ့လောက်ရတာထပ်လို့ပါ နော်
<laughs>
ဟုတ်ကဲ့ဟုတ်ကဲ့
음, 미얀마 흙맛.
ဟုတ်ကဲ့ပါ
제주바.
ဟာဟွာ
마차가 저를 데려다 준 곳은 이라와디 강으로 향하는 선착장이에요. 위에 배를 타면 저기 선셋을 볼 수 있다네요. 이제 일몰을 보라고 멈춰졌는데 오늘은 구름이 많아서 일몰이 안 보여요. 이거 시동 꺼놓고 그냥 멈춰 있으니까 좀 무섭다.
오늘 일과를 마친 미얀마 청년들은 강가에서 멱을 감네요.
아, 실내 좋아.
파고다 실루엣 뒤로 걸린 노을은 참 멋있습니다. 여기는 미얀마 인형극 요크테를 공연하는 레스토랑입니다. 이런 분위기예요. 정해진 스토리와 캐릭터가 있고 오페라처럼 음악이 모두 라이브입니다. 이거 보다 보면 꽤 재밌어요. 오늘의 일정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내일 미얀마의 옛날 수도 만달레이로 떠나고요. 이야기는 계속 이어집니다.